존경하는 한미 애국기독인연합회 동지 및 전 미주 애국동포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중국발 우한 코로나 사태로 일상생활에 얼마나 심대한 고통을 당하고 계십니까? 이러한 와중에 북한 김정은의 충견 문재인은 전광훈 목사를 사전선거법 위반이라는 엉뚱한 죄명을 씌워 구속시키고 종로경찰서 유치장에서 하루 세 차례씩 인민재판식 혹독한 신문을 가하는 등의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경찰은 전 목사님을 서울구치소로 송치, 주사파 검찰 수사관들에 의해 본격적인 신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를 고발 구속시킨 것은 문재인의 사냥개, 박원순 서울시 산하 평화재단 등 반기독교 단체가 주동이 되어 말도 안 되는 릴레이식 고발로 이어지면서 전 목사를 영원히 감옥에 가둬둘 심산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주도 면밀히 계획된 수사 과정과 시간 끌기를 통해 전광훈 목사를 감옥에 가둠으로써 광화문 집회와 예배 활동을 원천 봉쇄하고 자유우파 국민들과 수많은 기독교인들의 전의를 한 번에 꺾어 주사파 일당들이 조종하기 쉽도록 국민들을 개돼지로 만들어가려는 속셈인 것이 분명합니다. 천하의 어리석은 대깨문들과 문재인 정권은 전광훈 목사만 전격 구속시켜 광화문 집회와 예배를 봉쇄하면 문재인의 꿈인 자유대한민국을 해체하고 김정은에게 송두리째 나라를 갖다 바칠 수 있다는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애국국민 여러분, 지금 세계는 바야흐로 중국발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로 각국이 골머리를 썩고 있습니다. 특히 병원균의 확산을 막기 위해 전 세계 132개국이 국경을 폐쇄하고 코로나 방역에 심혈을 기울인 것에 반해 문재인은 3.1절 행사에 따른 대규모 궁중 집회 등을 고의적으로 방해할 목적으로 국경을 활짝 열어놓고 코로나의 정점인 중국인들을 하루에도 수천 명씩 입국시켰는가 하면 그동안 수만 명의 중국인들이 전국을 활보하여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국적으로 확산됨으로써 드디어 대한민국은 중국에 이어 세계 두 번째로 코로나 확산 위험지구로 낙인 찍히는 국제적 망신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또한 문재인 정권은 국민들이 모르는 사이 신천지 2단 교주 이만희와 짜고 우한에 교회를 짓는 등 우한시에 몰려있는 신천지 교인 수백 명을 대구로 불러들여 집회를 여는 등 무방비 상태의 대구가 급격히 코로나로 확산지구로 변하면서 수천 명의 확진자와 수십 명이 일시에 사망하는 등의 참변을 당하면서 유령 도시와 방치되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문재인 간첩 일당은 신천지를 이용하여 대한민국 기독교를 근본적으로 압살하기 위해 갖은 흉계를 꾸미고 있으며 세월호의 재현을 보기라도 하듯 비밀리에 국민을 기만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반 언론에서는 전혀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국민 대다수는 깜깜한 잠에서 깨어나지 못하고 있는 동안 우한 바이러스를 핑계로 교회 문을 닫게 하고 이를 어겼을 시는 300만 원의 과태료를 물리는 등의 엄포를 놓고 교회 예배를 원천적으로 막음으로써 문재인 정권의 최대의 적으로 간주하고 있는 교회를 말살하고 사회주의 공산국가로 국민들을 몰아가려는 무시무시한 음모를 꾸미고 있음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은 깨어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며 순교를 결심한 제2, 제3의 전광훈 선지자 뒤를 이어 군중을 이끌어 나갈 것이며 1200만 기독교인을 포함한 5천만 국민을 앞세워 광화문 광장과 청와대를 점령할 날이 그리 멀지 않았음을 전 세계에 알게 될 것입니다. 또한 전광훈 목사를 지지하는 800만 해외 동포들은 백주의 서울 한복판에서 벌어지고 있는 기독교 탄압과 잦은 인권 유린 등 문재인이 벌이고 있는 각종 악행과 만행은 절대 용납될 수 없으며 한미동생을 앞세운 보수단체와 애국동포들은 간첩 문재인과 주사파 일당을 하루속히 괴멸시키는데 최선봉에 서서 목숨 걸고 싸워 이길 것을 아래와 같이 천명한다. 그리고 범국민 투쟁혁명본부 미중총연합의 애국동포들은 주사파 문재인 정부와 주미 한국대사관 측의 엄중히 책임을 묻고 경고하는 바이다. 당신들은 국민이 낸 피땀 어린 세금으로 해외에 나와 생활하는 국민의 심복인 공무원들이다. 그렇기에 성실한 자세와 검소하면서도 겸허한 자세로 동포들과 동포사회를 위해 헌신봉사해야 함이 마땅할 것이다. 이에 따라 첫째, 이민 생활의 어려움을 이기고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가는 동포사회의 행사장 등에서 문재인 주사파 정권의 허구를 과대 포장하거나 북한을 찬양 고무하는 일체의 행동 등은 앞으로 묵과할 수 없다. 둘째, 건전한 동포사회단체와 한인회 등 동포 대표기관 등의 지원금을 살포하는 등의 선심 공략을 통해 문재인 정권에 협조하는 등 좌익 성향의 동포기관으로 전락시키지 말 것과, 셋째, 한글학교 등 청소년 기관과 동포사회문화기관 등을 통해 왜곡된 역사관과 성정체성을 무너뜨리는 좌편향 역사책의 배포 등을 강력히 금지하는 바이다.
이와는 별도로 범투본 미주총연합회는 관계당국과의 협조하에 동포사회에 잠식해 좌익단체 등에서 암암리에 이적 활동을 하거나 연계하는 등의 주사파 공산주의자들을 철저히 색출하여 그 명단을 파악하고 추방시키는 방안 등을 강구하며 그 가족과 친인척 자식들의 미국 입국을 전면 금지하는 방안과 취업이나 유학 등 합법을 가장한 기존 입국자들에 대해서도 당국과의 협조하에 강력 추방 조치하는 방안을 계속적으로 전개해 나갈 계획임을 밝히는 바이다. 우리 미주 애국 동포들은 앞으로 국내 우파 정치 지도자들과 긴밀한 협조 속에 오는 4.15 총선과 대선에서 기필코 보수 정권이 승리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책을 강구할 것이며 문재인 정권과 하수인들의 부정선거를 근본적으로 뿌리 뽑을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고 선거에서 대승을 이루어 이승만 건국 대통령이 부르짖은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더 나아가 기독교 입국론을 바탕으로 하여 박정희 대통령의 위대한 자주국방과 중화 경제성장정책을 기조로 정강정책을 탈바꿈해 나가면 필시는 그동안 대한민국이 잃었던 세계 10대 강국의 재탈환은 물론 자유민주주의에 의한 남북통일이 이루어질 때에 아시아의 강국으로 더 나아가 전 세계가 부러워할 미국 다음으로 강력한 제2의 경제대국을 바라볼 날이 그리 멀지 않음을 우리는 곧 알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우리의 후손들에게는 복된 나라를 물려줄 훌륭한 선열로 기억되고 하나님께는 영광만 올려드리는 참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야 할 것이다. 분투하라, 싸워라, 이겨라. 범국민투쟁혁명위원회 미주총본부 한미애국기독인연합회 수석부회장 전진용 대도.